IT this, this is t a m m y from Shiny. 안녕하세요. 팀입니다. 올 블랙이에요. 지금 어제 어디 냄아 형. 저랑 리스하실래요? <laughs> <laughs> 저랑 리스하실래요? 어, 어디... 리스하실 장난이고 아무튼 지금 어디로 가는 중인가요? 라고 해 주세요. 지금 어디로 가 가요? 하는... 아인 고잉트 인기가요. 오늘 저녁에 녹화가 있어서 잠깐 집에 가서 씻고 네 사실 조금 조금 진짜 조금 조금 아주 조금 자고 네 다시 나왔어요. 씻고 이제 그래서 그 뭐야 말이 안 나와 뇌가 안 돌아가 나 잠깐 녹화로 간다고 얘기했고. 녹화하러 가고 있어요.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바쁘니까 사실 했던 건데도 해본 적이 있는 건데도 좀 정신이 많이 없고 그러네요. 근데 그래도 되게 재밌고 의미 있고 되게 많이 바뀐 이 뭐랄까 문화를 체험 중이에요. 그 보니까 요새 이제 그 릴스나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해보고 있고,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막 이래저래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입니다. 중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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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스, 뭐 하드 이렇게 요즘 두 곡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어때요? 아저 되게 모니터링 많이 하면서 제 자신도 다시 어, 반성하게 되는 것도 있고 또 색다르게 배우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참 뭔가 배움의 길이란 끝이 없다랄까. 그리고 그 제가 아 그게 좀 아쉬웠어요. 오 주스가 안 올라왔죠 오늘 아직 안 올라오는 건가? 어제랑 음악중심과, 아, 어제가 아니구나. 오늘이구나, 음악중심. 네. 어제 뮤직뱅크랑 주스가 직캠이 안 올라왔어요. 그리고 m카운트다운 주스는 멤버들께 아직 안 올라왔죠. 어떻게 된 건지 나도 모르겠지만 기다리는 한 사람으로서 저도 막 계속 업데이트 해보고 들어가보고 확인해보고 막 그랬답니다. 그게 되게, 뭐랄까. 공부가 많이 되더라고요 모니터링이 막 너무 정정나라하게 돼서 그러면서도 세상 와 정말 이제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정나라게 보이고 여기 안에서 살아남아야 되는구나 막 이렇게 생각해서 막 열심히 막 죽을 힘을 다해서 막응응 응! 하고 있어요 네 재밌어요 왠지 더 멋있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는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우리 샤이니의, 이제, 영안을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관리를 열심히 하는 샤이니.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우리 멤버들이, 진짜 열심히 해요. 그, 자기 관리를. 저도 어디 가서, 뭐, 되게, 빠지지 않는 열심히 관리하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우리 멤버들 보면서 많이 배워요. 민호 형막 진짜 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운동을 간다고. 근데 저는 사실 우스갯소리로 민호 형막 미쳤다 막 운동 막 사, 중독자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형이 자기 스스로한테 되게 엄격하더라고요. 형이 막 운동으로 이제 형 몸을 유지하고 그런 것도 되게 어떻게 보면 성실한 또 그런 우리 멤버의 장점이고. 우리 기배미 형, 어, 진짜 완전 제이. 정말, 와, 어떻게 저렇게 살지? 난 저런 삶람 꿈도 꿀수 없는 제이의 삶. 그 관리나 이런 것도 워낙 열심히도 하는데, 솔직히 말하잖아요? 좀 타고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열심히도 열심히인데, 안 늙는 사람은 잘안 늙고, 피부가 좋은 사람은 그냥 좋더라. 내가 15년 동안 옆에서 봤잖아. 요령 뭐냐고? 비법? 몰라, 뭐 옆에서 보니까. 풀떼기만 먹고, 그냥, 화장품을 계속 바르고, 아니, 관리를 진짜 꾸준히, 이걸 꾸준히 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팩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잘해요. 그래서, 그, 뭐, 아, 나도, 나는 그냥, 가끔씩 레이저나 이런 거만 하면서 <laughs> 피부 관리해야지. <laughs> 저는 한 방, 한방 관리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뭐 레이저 안 받은 지뻥안 치고, 엄청 오래됐는데. 몇년나 진짜 피부과에서더된것 같아. 근데 피부가 이제 어쨌든 관리를 계속 꾸준히 해 주면 좋으니까 그런 거 같아요. 저는 뭐 피부가 좋고 이런 걸 떠나서 전 젊잖아요. 2 0대라 20대여서 아직 저는 20대여 가지고 <laughs> 젊다고 볼수 있지 않을까요? 아, 2분 뒤에 아이돌 인간극장. 그, 저희. 샤이니가또 <laughs> 촬영을 했거든요. 어, 그게 이제 나오는구나. 사실 촬영한 지좀 됐는데. 그것도 되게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하네요, 저도. 그리고. 아, 오늘 놀라운 토요일 방송했죠. 놀라운 토요일 방송했는데. 그. 아직 제가 못 봤어요. 살짝 졸았었는데. 잠, 그니까 러 당연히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하고 봐야지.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잠들었네요. <laughs> When's 백 o r comeback? Um, maybe. Um, whenever? Whenever이 언젠간가? 할 수도 있지 않고 나도 몰라요 아이 o w 내가 너무 방정맞게 아우 그런 게 아닌가 놀라운 토요일에서 사실 그 성공개 영상 같은 거막 나오고 했을 때 이제 그 티저 보니까 막 엄청 자지러지게 웃더라고요 이상하게 저의 이 내성적인? 약간 성격? 원래 낯가림 좀 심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걸 갖고 계시는, 또 원래 팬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해하시겠지만, 낯선 곳에서 더 밝아지는 게 있어요. 그, 약간, 낯선 곳 가면 더 막, 밝아지고, 막, 더 세게 웃고, 더 막, 오버 액션하고, 집에 가서 후회하고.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그게 나은데. 그냥 나, 그거 자체가 나겠지, 뭐. 아무튼, 그러고 있습니다. 그냥, 팬분들하고, 저 그리고 관심 가져주시는, 팬이 아닌 사람도 있겠지? 이걸 보는 사람 중에. 그래도, 좀 소통, 소통이라기보다, 저의 일상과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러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와봤어요. 참. 우리 샤이니가 신인 때 이런 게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나 그리고 그 얘기도 했는데. 제가 나름, 나름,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 덕분에 무브가 좀 사랑을 많이 받았었잖아요. 그거 챌린지 유행했었을 때 나왔으면 좋았겠다. <laughs> 그럼 되게 쉽게 쉽게 막 촬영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아, 이게 그 어렵더라고요. 네, 그랬어요. 어우, 지금 저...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우리 그 말했대나 영준형 SM 저희 영준형이 또 이걸 봐주고 있네요. 문자 <laughs> 왔어. <laughs> <멈췄어. 웃음> 어, 형 감사합니다. 또 저희 같은 식구로서 함께 <laughs> 이렇게 모니터링도 해주시고 저희 방송도 챙겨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사실 운동하는 데서 자주 봬요. 그래서 사실 요새 좀 자주 이렇게 마주치면서 오며 가며 뵀는데 이렇게 또 모니터링도 해주시네 역시 패밀리 아무튼 어 태민아 잘해왔어 후회하지마 어 인간극장 시작했다 빨리 보러 가가 와이 가. 나는... 아, 근데 뭐 굳이 본방 이런 게 아니라 보고 싶을 때 봐줄 수, 수 10시 그냥 최초 공개 10시 최초 공개 가지마, 가. 가지마요. 가, 빨리 보러. 아니, 가지마. 가지마요, 가. 잘 가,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마. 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줘. 나를 잊지마, 나는. <laughs> 괜찮아, 아프잖아. 재밌지? 아무튼, 아유, 네, 너희들 놀아주느라 힘들다. <laughs> 장난이고, 나 놀아줘서 감사합니다. 혼자서 노는 건 너무 심심하더라고. 난 누가 이렇게 봐주는 게 좋아. 제가 관심이 좀 필요한 아이라서요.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여기에서 의생 저랑 챌린지? 지금 저한테 이불을 욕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전 가볼게요. 재밌게 봐주시고. 사랑합니다. 아, 이게 GOD 선배님들의 노래인데, 모르는 사람도 있으려나? 있을 수 있어. 아유 너희들 어리구나. 어린 팬이구나. 사랑한다. 응원해줘라. 자주 보자. 안녕. 또 놀러 올게요. 바이바이. 맞다네. 아, 제가 요새 독서를 좀 하고 있는데, 또 그거에 대해서 다음에는 이야기를 풀어줄게요. 안녕.